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3년 1월에 출고된 2013년식 레이 디럭스 스페셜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93,842km 탄 차량이고 판매 금액은 660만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3년 1월 24일 출고, 2013년식 오토미션 93,842km, 트렁크 교환, 서포트 교환, 그리고 이제 미세누유가 조금 체크가 돼 있긴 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만약에 방문하시게 되면 카센터 가서 직접 확인을 시켜 드릴 거고요. 차량 무조건 뛰어보고 판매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우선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긴 전면 측면 사진, 여긴 전면 사진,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여기 보시면 후방 센서가 이렇게 장착이 돼 있고요. 여기 후면 사진, 여기는 앞좌석, 블랙박스 장착, 핸드폰 거치대 따로 장착을 해놨네요. 여기는 뒷좌석, 그리고 여기는 핸들, 그리고 보시면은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93,856km, 열선 시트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이렇게 오토미션 열선 시트, 이건 뒷좌석 열선 시트 같아요. 앞좌석이구나, 앞좌석 열선 시트, 2채널 블랙박스, 여기는 트렁크. 네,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네, 휠이랑 타이어 모습입니다. 휠은 요 정도 기스야 심한 건 아니고요. 타이어 상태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진을 보여드렸고, 디럭스 스페셜 등급의 옵션이 따로 많이 추가가 되거나 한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2013년 1월에 출고된 2013년식 레이 디럭스 스페셜 등급 차량이고요. 93,842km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증 기간은 끝났지만 저희한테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키로 무상 AS 되는 업앤다운 워런티를 가입시켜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이제 걱정 말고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판매 금액은 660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